네, 안녕하세요. 트레이더 이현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네, 오늘 보실 종목은 온톨로지입니다. 왜냐하면 지금 계속 온톨로지 제가 업로드를 했었거든요. 했었는데 그때 일봉을 한번 볼게요. 일봉으로 한 제가 한 이 주, 삼 주 전에 이때 이 상승 구간 나올 때 영상 업로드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넘지 않으면 떨어진다고. 그래서 지지선 아래 지지선 같이 이런 식으로 그려드렸습니다. 영상 확인해 보시면 돼요. 지금 이 지지선 이탈하는 순간부터 하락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지지선 제가 제시를 해드리면 이거를 제대로 확인을 하시고 손절을 잘하고 대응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진입할 수 있는 공간을 제가 알려드려요. 그러니까 기다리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근데 온톨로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? 괜찮네요. 괜찮은 라인을 발견했습니다. 반등이 살짝 나오긴 하는데 아직 막 그렇게 좋진 않고요. 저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서 일 파, 이 파, 삼 파 나오고 상승 나올 때 여기서 매수하는 편입니다. 그러고 나서는 제 생각에는 이런 식으로 파형 나올 것 같네요. 여러분 체크해 주시고요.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는 또 제시해드립니다. 여기입니다. 이거 넘으면 손절하세요. 아, 이거 너무 다 알려드리는 것 같아서 다음부터는 그냥 문자로 들어오는 종목만 다 알려드리려고요. 요청받은 부분만 해야지 안 그런 거 너무 다 알려드렸다가 괜히 막 제가 마음의 상처를 입거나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그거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. 왜냐면 코인이 너무 많은데 저는 그걸 다 분석할 힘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딱딱 그 필요한 것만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려고 하니까요. 그리고 가지고 있는 거 모르는데 분석할 수 있는 사람이 올려주면 좋잖아요. 여러분 그걸로 많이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온톨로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상승 파동 하나 둘 셋 나오기 시작하면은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한 사월 말 정도? 사월 말 정도까지 지켜보세요. 지금도 사월 마지막 주쯤이긴 한데 사월 한 이십팔, 이십구? 그때쯤? 그때쯤까지 지켜보시고 진입을 하시는 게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지금 모든 코인들이 살짝 다 흐름이 이래요. 한번 지지선을 이탈하고 나다 보니까 바로 상승 흐름이 나오지를 않습니다. 제가 영상 올릴 때도 다 간다 간다 올렸었는데 솔직히 간다 간다 이렇게 썸네일은 올려도 그 안에서 제가 손실 나지 않게끔 손절 라인도 다 제공을 해드려요. 근데 그걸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신 분이랑 그냥 대충 보고 매매하시는 분이랑 차이가 나는 겁니다. 제가 권고 드리는 거는 제가 분석하는 흐름이 있어요. 그래서 영상 한 사, 오 분 되는 정도의 길이를 다 보셔야지 대응을 확실하게 하실 수 있으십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이런 거 영상 끝까지 다 보기 귀찮으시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구독자분들만 모아놓고 제가 이런 내용도 공유할 수 있게 카톡방 하나 만들었으니까요. 그거 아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걱정하실 거 없을 것 같긴 합니다. 지금 어차피 비트가 상승을 위한 하락이라 막 손절을 막 빨리 때려야 되나 이러다 갑자기 지하까지 내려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 트레이더 이현이었습니다.